두 번째 제품도 핑키 제품입니다. 사이즈 6호 제품이고요. 이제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다 돌아간, 다이아몬드랑 이제 유색이 다 돌아간 제품으로 사이즈는 바꾸실 수 없으세요. 3.80g이고 1.38이 이제 사파이어가 들어가 있고 0.29가 다이아몬드입니다. 이게 비싸요. 14만원입니다. 이게 근데 <laughs> 비싼 이유가 정가가 <laughs> 굉장히 비싸답니다. 정가가 지금 보시면은 현재 홈페이지에서 67만 4,300엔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게 지금 얇은 사이즈여서 67만원이지 이것보다 하나 더 두꺼운 사이즈는 100만원 넘어가는 정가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. 신형이거든요. 그래갖고는 가격 조금 있는 제품이어서 좀 특이한 거 끼시고 싶으신 분은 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브랜드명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제 손엔 너무 불쌍하지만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럼 검토해주세요.